허리두뇌 건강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여러분, 허리와 두뇌 건강은 노후의 핵심입니다. 놀랍게도 하루 오 분의 가벼운 운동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알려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지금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왜 가벼운 운동이 좋을까요? 간단한 근육 운동과 호흡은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허리 안정과 두뇌 건강에 모두 긍정적 영향을 줘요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, 정말 중요한 안전주의 사항이에요. 허리 통증이 심하거나 지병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하세요. 무리하면 오히려 다칠 수 있어요. 자신의 몸 상태를 먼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세 번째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이에요. 의자에 앉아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기. 하루 십 회만 해도 복부와 허리를 동시에 강화할 수 있어요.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세요. 네 번째는 누워서 하는 운동이에요. 바닥에 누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내리기. 허리 스트레칭과 근육 강화 효과가 있어요. 천천히 편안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. 마지막은 복부 호흡이에요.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배를 내밀고 내쉴 때 배를 당기는 복부 호흡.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돼요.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운동이에요. 여러분, 허리와 두뇌 건강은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하지만 통증이 있거나 몸이 불편하면 꼭 의사와 상담하세요. 유익했다면 화면 두 번 톡톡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간단 운동을 가장 자주 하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